오늘은 노인 건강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 바로 약이 또 다른 약을 부르는 현상, 의학적으로 처방 연쇄 prescribing cascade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이 꼬리를 무는 이유를 보면요. 노인분들은 고혈압, 당뇨, 관절염, 소화불량 등으로 병원을 자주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 복용하는 약이 다섯 가지, 열 가지 이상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의 약에서 시작된 부작용을 새로운 병으로 오해해 다른 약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첫째, 노인은 여러 병원을 동시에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과, 정형외과, 안과, 신경과 등 각각의 의사가 환자가 실제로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전부 파악하지 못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전자의무기록 이엠알이 병원별로 따로 운영되어 서로 공유되지 않기 때문이지요. 둘째, 환자 본인도 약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얀 알약, 노란 알약 정도로만 설명하다 보니 의사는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새로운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정보가 단절된 상태에서 또 다른 처방이 이어지고 약이 꼬리를 무는 처방 연쇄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당뇨약에서 시작된 처방 연쇄를 이제 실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당뇨약 하나에서 어떻게 수많은 약이 파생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당뇨약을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당뇨약인 메트포르민은 혈당 조절 효과가 뛰어나지만 드물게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간 수치가 상승합니다. 간 보호제 처방. 의사는 당뇨약 부작용보다는 간 질환으로 오인해 간 보호제를 추가합니다. 신장 기능 저하. 당뇨 자체와 약물 대사 영향으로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를 당뇨 합병증으로만 보고 신장 보호제 또는 이뇨제를 추가합니다. 위장장애 발생. 신장 기능 저하로 약물이 몸에 오래 남아 위에 부담을 줍니다. 속쓰림, 위염 증상이 생기면 위산 억제 제피피아이가 추가됩니다. 영양 흡수장애. 위산 억제제를 오래 쓰면 철분과 비타민 비십이 흡수가 줄어 빈혈, 피로가 옵니다. 결국 의사는 빈혈 치료제, 철분제, 비타민 주사를 권합니다. 어지럼증 낙상. 빈혈과 피로로 어지럼증이 생기고 노인은 균형을 잃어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낙상 후 골절이나 통증으로 진통제를 복용하게 되고 그 진통제는 다시 신장과 위에 부담을 줍니다. 이렇게 보면 당뇨약 하나에서 시작된 부작용이 간, 신장, 위장, 빈혈, 낙상 진통제까지 이어지면서 약이 꼬리를 물고 늘어납니다. 처음엔 열두 가지 약이었는데 어느새 일흔여덟 가지 약으로 불어난 것입니다. 세 번째로 대표적인 다른 사례를 들어보면요. 고혈압약 칼슘 채널 차단제, 다리 붓기 발생 이뇨제 추가합니다.
방광약 항콜린제, 기억력 저하 치매약 추가하죠. 진통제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 위출혈, 위산억제제를 다시 추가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병에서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짚어볼 사항은 바로 문제점입니다. 이런 처방 연쇄는 단순히 약이 늘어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부작용 위험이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약물 상호작용으로 어지럼증, 낙상, 신장 손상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생깁니다. 결국 삶의 질 저하, 의료비 부담 증가, 가족 돌봄의 어려움으로 이어집니다. 다섯 번째로 예방과 대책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약물 기록 관리인데요. 환자와 가족이 현재 먹는 약을 종이에 정리해 병원마다 보여주기. 약 달력이나 약봉지 사진을 휴대폰에 저장해도 좋습니다. 단일 약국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가급적 한 곳 약국을 이용하면 약사가 전체 약 내역을 파악하고 중복 처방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약물 검토를 하는 방법입니다. 최소 육 개월마다 주치의와 함께 이 약 중 꼭 필요한 게 뭔지, 줄일 수 있는 게 뭔지 확인하고 새로운 증상 부작용 가능성이 있는지 따져보는 겁니다. 무조건 새로운 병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기존 약과 연관이 있는지 따져봐야 하는 거죠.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새로운 증상은 새로운 병이 아니라 현재 복용 중인 약의 부작용일 수 있다. 의사와 가족이 약 내역을 공유하고 정기적으로 약을 줄이는 점검을 해야 한다. 건강한 선택, 올바른 습관. 오늘은 노인의 약 복용에서 특히 위험한 처방 연쇄의 실제 구조와 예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꼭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화면에 엄지척을 눌러주세요.